Today is 쁠리, 우리 쁠릭스 안녕하세요 여러분. 쁠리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약간 걸그룹처럼 약간 입어봤는데 어떤가요? 좀 제가 이번 연도에 28살이 됐거든요. 근데 <laughs> 진짜 나이를 점점 거꾸로 먹는 것 같기도 하고, 오늘 여러분 보여드릴 영상은요, 새해 맞이 첫 언박싱 영상입니다. 분명히 12월달 말에 제가 <laughs> 언박싱 영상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렸던 것 같은데 이번에도 언박싱 영상이에요, 여러분. <laughs> 자, 오늘 언박싱할 제품은요, 바로 바로 무엇일까요? 짜잔! <laughs> 여러분, 또 샤넬입니다. 네, 저는 진짜 샤넬 왕국의 쁠리 공주가 될 거예요. 샤넬 샤넬. 자, 여러분 어떤 제품인지 궁금하시죠? 지금 보러 가시죠! 후! 우리 플렉스 제가 이번에 좀 근엄하게 이제 좀 경건하게 언박싱을 해볼게요. 항상 제 영상에서 텐션이 되게 높낮이가 왔다 갔다 하잖아요. 근데 솔직히 제가 플렉스를 눈치를 보는 것 같아요. 아, 텐션 너무 오버하시는 듯. 아니면은 언니 오늘은 뭐 눈에 슬픔이 가득 차 있어요. 그래서 솔직히 전 제 텐션으로 하겠습니다. 왜냐? 저는 주저뿔리니까요. 아, 여러분 이제 제가 이제 이 샤넬의 쇼핑백을 풀어보겠습니다. 제가 항상 얘기하죠. 이 언박싱은 항상 두근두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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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레인다는 점. 따라다란 어디 갔어요? 따라다란딴. 샤넬 드디어 내게 와라. 아, 나는 근데 이 패키지가 너무 예쁜 것 같아. 안 그래요 여러분? 제가 언박싱 할 때마다 느끼는 건데 이 패키지가 so beautiful합니다 여러분. 와, 너무 예뻐요. 이 까밀리아 동백꽃이죠. 자, 여러분 과연 쁠리가 이번에 구매한 샤넬 가방은요, 과연 어떤 것일까요? 여러분 개 예쁘죠? 미쳤죠? 바로 이 샤넬 보이백입니다. 와, 너무 예쁘다. 진짜 예쁘죠 여러분? 제가 이 아이를 1년을 기다렸답니다 여러분. 와, 미쳤다. 너무 예쁘다. 봐봐. 오졌어.
보이백의 가격을 제가 알려드릴게요. 제가 진짜 샤넬 중에서 제일 비싸게 주고 산 것 같아요. 자, 깜짝 놀라지 마세요. 이 보이백의 가격은요, 여러분 671만 원입니다. 갤러리아 백화점에서 구매를 했고요. 이 셀러 언니분께서 말씀하시기를 근무를 하면서 이 보이백이 입고된 걸 딱 두 번 봤대요. 그리고 검은 색깔은 조금 흔한데 이 화이트는 진짜 구하기 힘들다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제가 이거 영상을 찍기 전에 좀 보이백에 대해서 정말 찾아봤어요. 근데 가죽 이름이 또 여러 가지더라고요. 때가 안 타는 그 가죽이 캐비어래요. 제가 물어봤어요. 이거는 calfskin이고 캐비어인데 코팅이 안 된 거예요. 사이즈는 미디움이거든요. 코팅 안 됐다라고 얘기하신 거 보니까 약간 질감이 이게 되게 텍스처가 느껴지는 거예요. 좀 거칠거칠? 약간 거칠거칠, 약간 그런 느낌? 쇼파? 근데 화이트이기 때문에 청바지나 검은색 바지 입을 때는 굉장히 조심해야 될 것 같거든요. 이게 보이백 미디움 사이즈입니다. 그리고 체인을 보시면은요, 제가 이번에 사는 거는 다 되게 빈티지 골드 같아요. 저번에도 봤을 때 약간 빈티지 골드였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보이백 캐비어 화이트 금장입니다. 여기가 실버면 은장이고 저는 솔직히 금장을 좋아해요. 항상 모든 가방을 보면은 은장보다는 금장을 많이 사거든요. 자, 이렇게. 요즘에 언박싱한 가방들 보면 다 화이트밖에 없다라고 얘기하시는데 제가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화이트 가방을 굉장히 선호하더라고요. 그래서 가방 보면은 화이트를 딱 보면은 아, 저건 무조건 사야 돼. 약간 이런 느낌이 드는 건지 모르겠는데 뭔가 화이트가 자꾸 끌려요. 자, 여기 보시면은 여기 앞에 샤넬 로고도 있습니다. 얘도 빈티지 골드예요, 여러분. 열면은 이렇게 수납 공간이 있어요, 여러분. 와, 미디움이라 그런지 진짜 많이 들어갈 것 같거든요. 많이 들어갈 것 같거든요. 수납력 테스트 보시죠. 지갑을 이렇게 넣어볼게요. 제가 봤을 때는 이렇게 넣고 핸드폰 하나 딱 들어가고 립스틱 2개, 립스틱 2개 더 묶고 더블로 가용. 아, 이렇게만 딱이에요, 여러분. 그죠? 똑딱. 여러분, 제가 이 보이백에 대해서 조금 조사를 해왔는데 이게 가죽별로 또 되게 되게 어렵더라고요. 이게 또 제가 그 셀러분께서 얘기하신 거는 제가 아까 얘기했잖아요, 여러분. 캐비어가 스크래치가 안 나고 때가 안 나는 가죽이라고 들었거든요. 근데 제가 또 네이버에 서칭을 해봤어요.
보이백은요, 램, 카프, 캐비어 3개가 모두 출시가 된대요, 여러분. 근데 예쁜 거는 램스킨이 제일 예쁘대요. 윤기가 자르르르르 흐르면서 고급진 느낌이 든대요. 근데 이게 램을 감당할 자신이 없는 게 오염이 정말 많이 된대요. 그래서 카프스킨이 좀 램스킨에 비해 윤기가 없고 매트해 보이는데 이 스크래치에 굉장히 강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카프스킨은 사람들이 매우 선호를 한대요. 근데 저는 카프스킨이랑 캐비어랑 같이 섞여 있다는데요. 그래서 캐비어인데 또 코팅이 안 된 거래. 보시면은요, 진짜 스크래치가 나도 티가 안 날 것 같아요. 왜냐면 뭔가 코팅이 되어 있으면은 스크래치가 딱 나면은 이게 딱 선 간 게 보여서 항상 마음이 아프거든요. 근데 얘는 선 가지 않는데요. 여러분, 쁠리의 주접타임이 돌아왔습니다. 이 보이백을 가장 보편적으로 많이 매는 방법은 다들 여러분 아시죠? 얘는 숄더일 때가 가장 빛이 나요. 보이시죠? <clears throat> 이렇게 아, 현타. 이렇게 매도 되고, 그 다음에 또 다른 방법은 크로스로 멜 수 있습니다, 여러분. 아, 그리고 보시면은요, 여기 조절하는 게 있어요, 여러분. 체인 조절할 수도 있고, 근데 전 조절 안 할 것 같아요. 흠나는 게 너무 무서워서 그냥 그대로 멜 것 같거든요. 근데 이렇게 체인도 있는데 굉장히 약간 나의 허리 한 줌이다. 허리보다 조금 더 있는 건가? 허리보다 더 많나? 약간 이 크로스도 있는데 역시 보이백은 여러분 말해 뭐해 숄더가 가장 예쁜데요. 얘는 어떤 룩에도 잘 어울릴 것 같은데 특히나 약간 바지에다가 롱부츠 신고 좀 짧은 거 입어도 너무 예쁠 것 같고 롱코트에다가 입으면 굉장히 고급질 것 같거든요. 와, 근데 얘는 진짜 전 절대 못 될 것 같아요 라고 하면서 매일매일 들고 다닐 겁니다. 아, 플렉스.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께 해드리고 싶은 얘기가 있었는데 제 영상에 보면은 언박싱 영상을 되게 많이 올리는데 그럴 때마다 댓글에다가 좀 돈이 어디서 막 이런 얘기도 많고 저한테 DM들도 많이 오는데 저의 직업을 말해드리자면은 저는 AfreecaTV BJ를 활동하고 있고요. 그리고 유튜버도 열심히 활동하고 있고 그 다음에 모델도 활동을 열심히 하고 인플루언서도 열심히 하고 있어요. 솔직히 저도 제 직업이 <laughs> 뚜렷하게 몇 개인지 모르겠지만 저도 저로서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하고 부모님께도 효도하고 보이지 않는 그런 선행도 좀 베풀도록 많이 노력을 하고 있고요. 저도 돈을 막 쓰지 않는답니다, 여러분. 이렇게 제 컨텐츠 중에 하나로 언박싱이라는 컨텐츠가 많은 사람들한테 사랑을 받게 돼서 저도 이렇게 꾸준히 여러분들을 위해서 영상을 업로드를 하게 되더라고요. 왜냐면 저도 계속 언박싱하는 영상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면은 아, 나 잘났어, 나 명품 샀어 이렇게 자랑하는 거 같이 보일까봐 눈살 찌푸려지실까봐 꺼려지게 됐었는데 그래도 많은 분들이 제 걸 보면서 제 주접을 좋아해 주시다 보니까 저도 그냥 기분 좋게 하는 것 같더라고요. 좀 예쁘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이 우리 쁠릭스들 재밌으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2021년 새해 복 많이 많이 받으시고 지금 코로나 때문에 다들 너무 어려운 시기를 겪고 계시잖아요. 정말 이번 연도는 좀 작년보다는 좀 행복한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댓글도 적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바이바이. 바이.